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사회생활 안녕하신가요? 반갑습니다. 제가 원래는 사랑 얘기랑 사회생활 얘기랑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했었는데, 제가 요즘에 결혼식에 대한 거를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사회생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왜 이 결혼 얘기를 사랑 얘기가 아니라 사회생활 이야기로 넣었는가 하면, 우리가 보통 결혼식 청첩장을 받거나 결혼식 소식을 들었을 때 이거를 하객으로 참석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또 축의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그 고민을 하는 이유가 결혼식이라는 게 그냥 행사가 아니라 사람의 결실을 맺는 그런 파티가 아니라 우리의 사회생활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고민들이 생기는 건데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얘기를 조금 결혼식을 하는 당사자의 입장보다는 하객으로 참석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입장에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점을 좀 유의하셔가지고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토픽이 사회생활, 결혼식, 사회생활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요즘에 결혼식을 하다 보니까 참석을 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로 나뉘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결혼 참석을 조금 더 고민을 하게 되는 지금 시기가 왔는데, 그래서 그거에 관련돼서도 문화가 조금 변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간단하게나마 우리 조금씩 생각해 볼 수 있게 저는 주제를 던지고 싶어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하객으로 가게 된다라고 했었을 때 가장 고민하는 거가 축의금일 거예요. 그럼 축의금이 왜 더 고민이 되냐? 그 축의금 액수 가지고도 또 이게 사회생활을 잘하느니 못하느니, 이 사람과 나의 거리가 어떻게 되고 내가 얼마를 해야 이 사람이 나를 알아줄 것 같고 뭐 할 것 같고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건데, 축의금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게 진짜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런 기준도 규제도 규칙도 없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축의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본인의 뜻에 따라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돈의 가치라는 게 100명의 사람이 있다고 하면 돈의 가치도 100개의 돈의 가치가 있잖아요. 그만큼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함부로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판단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한테 맡기고 싶은데, 예전에는 이제 3만 원부터 시작을 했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5만 원권이 생기면서 이제는 5만 원, 10만 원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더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또 식사를 하느냐 안 하느냐, 그리고 나랑 안면식이 있느냐 없느냐, 또 나의 지인인지 나의 친척인지, 또는 건너 건너 그냥 이름만 아는 사람인지, 어떤 뭐 모임에서 같이 모아서 뭐 축의금을 한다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상황별로 너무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 기준을 가지고 했으면 좋겠고, 또 결혼식을 하시는 입장에서도 액수 가지고 나와 이 사람과의 거리를 판단하는 거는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걸로 모든 걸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때그때마다 또 상황이나 그런 것들이 각자 개인 차이가 너무 심하니까 그런 부분 서로 해가지고 서로 배려하면서 조금 더 마음을 너그럽게 가지면 서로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축의금 말고 또 고민하게 되는 거, 실제로 이제 간다라고 했을 때 고민하게 되는 게 가장 큰 부분이 있죠. 바로 하객룩인데요. 저도 정말 고민을 많이 해요. 그리고 이게 또 어떤 거에 따라서 다 다르잖아요. 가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지, 거기에서 나의 위치나 나의 역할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도 다 다르고, 특히나 저는 사진을 제가 찍는 결혼식인지 안 찍는 결혼식인지에 대해서도 저는 다 다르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결혼식을 갔다 왔는데 그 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입었는데요. 사실은 제가 원피스를 고르면서 고민을 처음에는 많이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가서 보니까 그렇게 안 튀더라고요. 저는 너무 까매서, 길고 까매서 많이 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혼식장 대부분들이 조명을 밝기보다는 오히려 어둡게 쓰기 때문에 어두운 색깔을 입으니까 눈에 절대 띄지 않았고, 그래서 평범하게 잘 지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았고, 그래서 저는 백도 가방도 검정색으로 같이 맞춰서 갔어요. 그 대신에 너무 칙칙해 보일 수 있어가지고 신발은 베이지색으로 밝은 색을 신었고요. 그리고 포인트 될 만한 것이 없어서 고민을 하다가 머리끈을 이제 안 보이는 검정색으로 머리를 묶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스카프 형식으로 된 밝은 화사한 머리끈을 묶어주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를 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룩이었어요. 꼭 하객룩이 아니어도 굉장히 약간 데일리하면서도 약간 데이트룩 같으면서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고민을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고민이 많을 것 같아서 여자 룩이랑 남자 룩이랑 간단간단하게 포인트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여자 룩을 먼저 보면 보통 원피스를 많이 입으시죠. 근데 제가 실제로 가서 보기도 하고 자료를 찾아봤을 때도 그렇고 요즘에는 색깔이나 무늬에 관해서 별다른 제약이 없더라고요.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특히 이제 하얀색 원피스를 피해야 된다 하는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대신에 내가 사진을 찍어야 되는 사람의 입장이라고 하면 하얀색 원피스를 입되 화려하지 않은, 조금 내가 너무 튀고 내가 너무 주인공 같아 보이지 않을 정도로 단정하게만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즘에는 팬츠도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저도 팬츠를 고민했었는데 이렇게 특히 요즘에 여름이다 보니까 린넨 소재로 돼서 이런 바지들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긴 바지에다가 위에 셔츠나 자켓 이렇게 입으니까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멋있었어요.
그래서 신발도 요즘에는 구두보다도 운동화도 되게 많이 신더라고요. 팬츠에도 운동화를 신지만 원피스에도 운동화를 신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너무 너무 불편해 보이지 않으면서 단정하고 저는 예뻐 보였어요. 그래서 대학생분들이나 조금 어리신 젊은 분들은 그렇게 입으셔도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예쁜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가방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가방을 좀 화려하게 하다 보면 전체적으로 너무 튀어 보이고 너무 화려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방은 저도 검정색을 맸듯이 검정색이나 뭐 흰색, 회색, 요 베이지색 요렇게 단정한 색깔로 무늬가 많지 않은 걸로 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정장을 많이 입으시죠. 정장을 지금도 많이 입으시는 것 같았는데 제가 조금 특이점이라고 본 거는 이제는 넥타이는 많이 거의 대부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아니면은 셔츠 대신에 티셔츠를 입으시는 분들도 있고 뭐 굳이 빳빳한 소재의 정장 셔츠가 아니라 린넨이라던가 이런 것들, 그리고 꼭 긴팔 아니더라도 반팔이든 칠부든 이런 옷들도 많이 입으시고 꼭 위아래로 정장을 입더라도 깔맞춤을 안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훨씬 더 많더라고요. 색깔도 되게 다양해지고 많이 밝아지고 그리고 오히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깔맞춤을 해가지고 정장을 그렇게 딱 입으시면 결혼식장 직원분들하고 너무 똑같아지더라고요. 오히려 저 결혼식 직원분들 같고 하객 같지가 않았어요. 오히려 그게 더 튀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너무 그렇게 정장에 깔맞춤을 하는 거는 안 어울리지 않을까 요즘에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결혼식에 가게 되면 우리가 고민하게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봤는데요. 제가 좀 의견을 하고 싶은 부분은 일단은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결혼식에 참석하는 것도 저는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꼭 나랑 가깝고 안 가깝고여서가 아니고 나 때문에 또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사실 결혼식은 가서 마스크 쓰고 보기만 하면 돼서 저는 그렇게 크게 문제될 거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이제 가장 문제가 뷔페일 것 같아요. 뷔페는 아무래도 음식들이 계속 열려있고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음식을 집고 또 좁은 공간에서 다 모여가지고 따닥따닥 붙어서 밥을 먹다 보니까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요즘에는 광주 같은 경우에는 아예 결혼식 때 뷔페를 하지 않고 답례품을 하는 걸 캠페인처럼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준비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에 뷔페 값이 되게 비싸잖아요. 근데 뭐 맛이 있니 없니 말이 워낙에 많으니까 오히려 그 비용으로 훨씬 좋은 답례품들을 하객분들한테 기념으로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그 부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뭐 꼭 코로나가 아니어도 좀 앞으로 그런 식으로 좀 트렌드가 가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한다고 해도 약간 그거를 고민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점점 결혼식이 이제 소규모 웨딩으로 가잖아요. 저는 그게 결국에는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랑 같은 맥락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를 정말 결혼을 축하해주고 하는 분들만 초대를 해서 우리들끼리 정말 즐겁고 그런 다른 눈치나 이런 것들 보지 않고 정말 이 결혼식 자체를 즐길 수 있는 문화를 만들고 싶어서 그런 트렌드가 생기지 않나 싶거든요. 그래서 저도 제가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런 거를 꿈꾸기는 해요. 정말 내가 초대하고 싶은 사람들, 나를 정말 축하해주고 진심으로 이 결혼을 맞이해주고 함께 해줄 사람들을 초대를 해서 그분들한테 정말 좋은 파티를 만들어드리는 게 서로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이 결국에는 결혼식을 참석을 했냐 안 했느냐, 그리고 액수가 많냐 적냐로 우리의 관계를, 인간관계를 단정지으면 안 된다라는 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결혼식을 가지 않았다고 해서 안 축하하는 것도 아니고 갔다고 해서 더 축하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결혼식을 가는 분들은 다 아실 거잖아요. 그게 다 그런 마음으로 무조건 가고 안 가고를 결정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유연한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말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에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이제 한 번씩 각자 자기의 의견을 생각해 보시고 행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주제를 전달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퇴근길에 또 만나고요. 그리고 제가 다른 것도 하나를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거는 아마 이번 주 또는 다음 주에 아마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그거 관심 가져주세요. 절대 부담 없이 재밌게 하는 거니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항상 말했듯이 구독과 좋아요 꾸준히 눌러주시고 그리고 많이 소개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 다음 퇴근길에 만나요.